쌍욕하는 것까지 지애비랑 똑 닮았습니다. 욕 써놓은 걸 보면 이재명이 한 욕인지 이재명 아들내미가 한 욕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이재명과 이재명 장남의 싱크로율이 200%쯤은 되는 것 같습니다. 이재명의 첫째 아들내미가 불법 도박을 한 것도 모자라 온라인에 경험담을 자랑스럽게 써오는 것으로 밝혀진 가운데 도박뿐만 아니라 마사지 업소 후기도 작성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재명 장남은 아무래도 리뷰 작성하는 걸 무지하게 좋아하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16일 서울경제 보도에 따르면 이재명 첫째 아들내미가 2020년 3월 6일 모 사이트에 CB 입었다는 제목으로 정자 스파 삐삐 가지마라 CB이라며 마사지 시간도 안 지키고 삐 갔노 라고 썼습니다. 다른 사용자가 내상 그럴 땐 한 번 더 가야 해 치료하러 라고 댓글을 달자 이재명 첫째 아들내미는 다신 안 감이라고 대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서울경제는 이재명 장남이 후기를 작성한 그 마사지 업소를 경기도 성남시 정자동에 위치한 스파로 시작하는 네 글자 마사지 업소를 지칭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보도했습니다. 마사지 업소를 홍보하는 사이트에는 해당 업소가 50분에 11만 원, 80분에 14만 원 등의 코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뭉친 근육을 풀어주기만 하는 건전한 마사지 샵이라면 전화번호가 안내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이 마사지 업소 홍보 사이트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는 모두 전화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해당 업소 후기를 보면 유사 성행위 업소로 추정이 됩니다. 이렇게 추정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관리사분들 마인드도 좋으셔서 기분도 좋고 실력도 좋으니 한번 이곳에 오면 다른 곳은 못 갑니다. 아름다운 힐러님 덕분에 힐링 오지게 했고요. 진짜 삐삐삐삐로 관리해 주셨는데 진짜 후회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이름과는 다르게 정말 아름다우신 분들이 많아요. 다음에 같이 가실 파티원 모집합니다. 테라피스트님들이 역시 분당이라 그런가? 허허. 관리사분 너무 몸매도 좋고 이쁘셔서 완전히 반했고 마사지 받을 때 더 반했다 등등의 후기가 적혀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이재명 측은 해당 글을 아들이 올린 건 맞지만 성매매는 하지 않았다는 입장입니다. 성매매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수사를 해서 밝혀내야겠죠. 이재명이 안 했다고 해서 안 한 게 되고 했다고 해서 한 게 되면 세상 살기 참 쉽지 않겠습니까? 대통령 되기 참 쉽지 않겠습니까?
이재명 첫째 아들내미의 성매매 여부를 떠나서 해당 글을 올린 시기도 부적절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재명은 2020년 3월께 코로나 확산 방지에 전력 투구하고 있었는데 아들은 사람과 사람의 피부가 맞닿는 마사지를 받으러 간 게 말이 되냐는 지적입니다. 더욱이 이재명은 장남이 글을 올리기 20일쯤 전인 2월 25일 과천 신천지 총회본부에 진입해 강제 역학조사와 신도 명단 확보에 나섰고 3월 5일에는 검찰을 향해 신천지 측이 방역 전선에 지장을 초래하는 지금은 강력하고 신속한 강제 수사가 절실하다고 갖가지 오두방정은 다 떨어댔습니다. 심지어 이재명 장남이 마사지 업소 후기 글을 올린 다다음 날인 3월 8일 이재명은 PC방, 노래방, 클럽 등 3대 업종에 대해 밀접 이용 제한 행정명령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그 후 경기도 코로나 확진자는 3월 9일 11명, 3월 13일 15명, 3월 16일 31명으로 증가 추세를 보였습니다. 이재명아, 애꿎은 사업장들 문 닫게 할 여력이 있었으면 그 시간에 네 아들 단속이나 좀 제대로 하지 그랬습니까? 하기야 자식들이 크면서 아버지를 보고 배운 게 있을 텐데 이재명이 무슨 낯짝으로 자식들에게 훈계를 하겠습니까? 그나저나 이재명 아들에 대해 취재한 매체들이 참 걱정됩니다. 문재인 정부가 설립한 국가기관 공수처가 취재 기자들의 통신 기록을 자유롭게 들춰보는 나라인데 이재명이 이 나라를 집어삼키면 그 기자들 목숨은 남아날까요? 이재명이 워낙 무서운 인간이다 보니 이런 생각부터 듭니다. 부디 이재명이 복수의 칼을 쥐는 일이 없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야 할 때라는 말씀 올리면서 제가 준비한 뉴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뉴스데일리베스트는 구독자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료를 운영합니다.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 참여를 기다립니다.